여러분, 제가 사실 MBTI가 ISTJ여가지고 그 주변 사람들한테 제가 유튜브를 한다는 사실을 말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laughs> 친구 알고리즘에 제가 떴나봐요. 그래가지고 좀 들켜가지고 조금 부끄럽거든요. 친구가 구독도 해줘가지고 안녕. 아, 여러분, 또 영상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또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또 하나하나 읽어봤는데 진짜 저랑 너무 비슷한 상황을 겪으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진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가지고 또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오늘은 9월 1일이고요. 바로 운동입니다. 자, 운동. 제가 진짜 할 말이 많거든요, 운동에 대해서. 저는 방금 아까 전에 5시 반부터 6시 반까지 50분 동안 필라테스 수업을 하고 왔고요. 필라테스를 잘하진 않고 필라테스 한 지 한 4번 됐나? <laughs> 클린이에요. 클린이고 필라테스만 이제 혼자 2년 전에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독학으로 시작했다가 이런 질문이 많이 달렸어요. 운동 진짜 많이 안 하시나요? 운동 병행하셨나요? 이런 댓글이 운동을 저는 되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운동을 정말 좋아합니다. 운동을 처음에는 2년 전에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유튜버, 그 헬스 유튜버 이런 것들 하시는 분들을 찾아서 독학으로 운동을 시작했어요. 2년 전에 독학으로 운동을 시작했고 점점 하다 보니까 재밌는 거예요. 왜 재밌었냐면 제가 원래 이렇게 뭔가 이런 여기 라인이 막 원래도 없는 편이지만 이거보다 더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라인이 점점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게 눈에 보이니까 이게 재밌더라고요. 재밌고 뭔가 이렇게 이렇게 되면 정말 강박적으로 했어요. 강박적으로 하루에 막 1000칼로리 넘게 태우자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 운동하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제가 또 작년에 술을 진짜 좋아했거든요. 술 진짜 좋아했는데 운동을 하면 주량 늘어나는 거세요. 그러니까 나름 다이어트를 한다고 약속도 최대한 제가 막 친구들 막 사람들과 약속도 잘 안 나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술 먹고, 전 술 먹으면 눈이 돌아가지고 안주 폭식하는 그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술 횟수를 줄였는데 주량이 는 거예요. 운동을 해서 그런가 이게 몸이 이게 간 잘 돌아서 그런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주량이 늘어가지고 원래는 한 병에서 한 병 반 뭐 이런 식으로 먹었다가 진짜 3병 4병 먹어도 괜찮고 그냥 멀쩡하게 집 가서 다음날에 그냥 멀쩡하게 일어나서 숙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했어요. 아, 이게 운동을 해서 몸이 좋아진 건가 아니면 간이 죽어버린 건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저는 작년에 굉장히 강박적으로 거의 운동을 했고요. 강박적으로 저는 이제 다시는 안 합니다. 일단은 제가 건강 공부를 올해 초부터 시작했다고 했잖아요. 몸이 많이 망가져가지고, 아니 건강하려고 다이어트 했는데 몸이 망가진 거예요. 건강 공부를 시작하면서 운동의 강박을 어떻게 버렸는지 책 내용들을 하나씩 뽑아왔습니다. 끌고 가면 운동이고 끌려가면 노동이라는 말이 있었어요. 전 사실 이 책을 읽고 그 전에 옛날에 등산 브이로그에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아직 맞는 거예요. 내가 지금 그동안 다이어트 한다고 진짜 힘들게 천국의 계단 막 타고 막 이 경사도 올려가지고 막 즐거웠냐? 안 즐겁거든요. 진짜 힘들어요. 솔직히 천국의 계단 20분만 타도 땀 뚜룩뚜룩 나잖아요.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제가 막 미쳐가지고 그때 운동 강박 있을 때여가지고 술을 많이 먹거나 음식을 많이 먹거나 폭식을 하거나 막 이러면은 운동량이 더 늘렸어요. 더 늘려가지고 막 한 번은 러닝머신에 그 소모 칼로리가 계속 뜨잖아요. 거기에 1000칼로리가 이렇게 숫자가 4개가 뜨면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술 먹은 다음날에 공복으로 술 그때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1000칼로리까지 그 러닝머신을 샀어요. 근데 999 다음에 1000이 안 나오더라고요. 나 1000 보려고 열심히 했는데 바로 다시 1로 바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1000은 못 봤다. 네가 지금 노동을 하고 있니? 운동을 하고 있니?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책을 읽고 나서부터 운동에 대한 강박을 진짜 많이 없애려고 노력을 했어요. 운동 즐겁게 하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동안 내가 운동을 즐겁게 했나? 물론 헬스 근력 운동은 솔직히 전 좋아해요. 지금도 좋아하는데 그때 막 생각하면은 헬스 근력 운동하고 어쩔 수 없이 아 너무 한 그릇 틀통 와 있는데 막 1000개 타고 막 이랬거든요. 진짜 힘들게. 즐겁지가 않았어요. 몸속에 있는 지방을 빼는 건 운동이 아니다. 운동은 그냥 건강을 위한 수단일 뿐이다.
무리한 운동은 폭식을 불러일으키고, 그냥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점점 운동을 빡세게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약간 회의감을 느꼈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강박을 버렸어요. 실제로 운동량을 줄였습니다. 얼만큼 줄였냐? 작년까지는 주에 5회에서 7회 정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매일 한 거죠. 그리고 이거 어플로 하면은 그 뭐냐? 7번 운동하면 쭉 운동 7번 달성 막 이런 거 뜨거든요. 그때는 그거 찍는 게 또 저 나름의 그 행복이어가지고 뿌듯하면서 야, 주 7회 운동했다 막 이랬어요. 근데 지금은요, 주 2, 3회, 주 2, 3회 운동을 어떤 걸 하냐면, 일단 제가 헬스 근력 좋아한다 했잖아요. 상체나 하체 뭐 이런 식으로 분할해가지고 20분에서 30분 진행하고, 필라테스 다녔잖아요. 필라테스 50분. 그리고 산책. 산책은 옛날에 또 강박적으로 막 1시간, 2시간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그러니까 보통 10분에서 20분 하고, 근데 이 세 가지 운동을 하루에 하느냐? 절대 아니고요. 그거 중에 선택해가지고 오늘 땡기는 거를 하나씩 하는 거예요. 근데 매일매일 하는 것도 아니고 주 2에서 3회. 작년에는 주 5회에서 7회 했다 했잖아요. 근력 운동 1시간 반, 2시간. 또 플러스 유산소 최소 30분. 막 이랬단 말이에요. 이젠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또 바뀐 게 하나 더 있어요. 제가 헬스장 유산소를 끊은 지 4개월이 넘었습니다. 천국의 계단, 트레드밀, 뭐 자전거, 헬스장에 있는 모든 유산소. 그러니까 헬스장은 저는 근력 운동만 하러 가요. 봤잖아요. 운동을 즐겁게 해야 된다는데 저는 헬스장 유산소가 그렇게 즐겁진 않더라고요. 또 제가 한 권 책을 읽은 것 중에서 유산소는 필수가 아니다. 유산소는 선택일 뿐이다 라는 말이 나왔어요. 건강을 위한 도구일 뿐이지 집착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아니 책에서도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아니 필수 아니라는데 안 해야겠다 하고 진짜 안 했습니다. 유산소를 안 한 지 4개월이 넘었다. 제가 2년 전에 다이어트를 시작했고 각 잡고 다이어트를 시작했고 운동을 하게 되면서 운동을 좋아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운동을 거의 작년까지만 해도 거의 매일 하다 보니까 막 1000칼로리 태우고 하다 보니까 또 주변에서 막 운동 좀 알려줘, 바라야 운동 좀 알려줘 이렇게 막 연락하고 주변에서 알려달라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실제로 알려주기도 했고요. 근데 알려주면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사실 유튜브도 제가 지금 너무 신나가지고 재밌어서 매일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저랑 너무 비슷한 상황을 갖고 계시고 제가 이거 알고 있는 정보들을 하나씩 알려드리는 게 너무 기쁘고 행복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신나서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친구들 운동을 하나씩 알려주면서 제가 운동에 관심이 생기고, 아 나도 나중에 언젠가 트레이너를 한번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건강 수명, 건강한 삶을 위해서 운동이 필요한 건 맞거든요. 운동이 필요한 건 맞기 때문에 그걸 뭔가 나도 나중에 알려주는 그런 사람이 돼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올해 생활체육 지도사 자격증을 땄어요. 그 강의 연수까지 다 듣고 헬스장에서 지금 매주 가고 있는데 지금 그게 딱 한 회 남았어요. 이제 그거 끝나면 제가 이제 생활체육 지도사 자격증 1년 과정을 다 끝내는 거란 말이죠. 이 자격증까지 따가지고 한 거면 여러분들 이제 아실 거잖아요. 제가 근력 운동을 얼마나 좋아하고 운동을 좋아하는지 아실 텐데, 정말 솔직히 말해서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이 필요한 건 전 진짜 맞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다이어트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운동을 빡세게 한다? 절대 네버. 왜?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다이어트에 있어서 운동은 딱 10%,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물론 아닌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목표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전 다이어트 유튜버고 어떻게 하면 내가 53kg를 빨리 도달할 수 있을까? 막 이런 걸 진짜 분석을 했단 말이에요. 빨리 표준 체중 가고 싶으니까 저도 또 빨리 건강하고 빨리 이걸 다이어트를 탈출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헬스 트레이너까지 정말 해보고 싶었던 제가 솔직하게 말해서 다이어트를 한다고 PT를 한다? 이건 아닌 것 같고, 건강한 몸, 건강한 마음, 건강한 신체를 만들기 위해서 헬스를 하거나 PT를 하거나 이것까지는 오케이인데, PT를 한다고 무조건 살 빠지는 거 아니고요. 운동을 개빡세게 한다고 해서 살 빠지는 것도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운동을 진짜 빡세게 해서 살 빼시는 분들도 있죠. 몸매 관리하시는 연예인분들이나 인플루언서분들 되게 열심히 사시잖아요. 운동 막 두세 시간씩 땀 뻘뻘 흘리면서 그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절제가 가능하신 거예요. <laughs> 전 절제 능력이 그렇게 없어요. 그렇게 운동을 하니까 당연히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음식량이 많아져요. 그래서 목표가 다이어트다, 저처럼 다이어트다 하면은 양을 줄이셔야 돼요. 근데 린맨스업이라고 해서 이제 체지방은 낮추고 근육량을 올리는, 이게 튼튼 헬짱, 몸짱 이런 게 되고 싶다. 운동 유튜버한테 가세요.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저는 몸짱이었던 적이 없어요. 몸짱이었던 적이 없고 저는 그냥 계속 다이어트였기 때문에 내가 몸짱 이렇게 몸 키우고 싶다, 조각 몸매 이런 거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운동 유튜버한테 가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운동은 다이어트에 있어서 10%, 나머지 90%는 음식이다라고 생각해요. 작년에 제가 운동을 진짜 열심히 했을 때 그때 인바디입니다. 어떠세요? 나쁘진 않아요. 골격근량 25kg에 이제 올랐어요. 제가 한 22kg인가 막 이때쯤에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25kg까지 골격근량을 올렸어요. 근육량을 올렸는데 몸무게는 65kg였어요. 솔직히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뭐 근육량 오른 건 좀 뿌듯했는데 체중이 그렇게 안 빠지더라고요. 잘. 65kg에서 60kg 왔다 갔다 이랬다 갔다 하다가 이제 올해 운동 강박 이렇게 책 공부를 하면서 운동 강박 버리고 나서 최저 몸무게를 찍었습니다. 57kg. 좀 폭식을 반복했잖아요. 57kg를 찍고 나서 폭식을 반복해서 살이 다시 쪘어요. 다시 막 62kg까지인가 쪄가지고 그 다음에 직관적 식사를 만났죠. 제가 이번에 직관적 식사를 만나고 지금 58kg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에 따라서 정말 다를 것 같아요. 운동량을 늘리시든 줄이시든 상관없어요. 왜냐면 그거는 본인의 선택이니까요. 제 스스로 저는 운동 공부를 하면서 건강 공부를 하면서 건강을 위해서 운동이 필요한 건 맞다고 생각했지만 다이어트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운동량을 늘리는 건 절대 아니다라는 생각을 스스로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운동 강박을 가지고 계시다면 저의 경험 그리고 저의 몸무게 이런 것들을 조금 참고하셔서 운동 강박을 조금 내려놓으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어느 정도 운동 강박이 있었냐면 레그 프레스 있잖아요. 120kg씩 막 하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좀 많이 늘려가지고 140kg. 그러면 관절 나가요. 그러니까 물론 그때는 막 무게 치고 막 이런 게 좀, 아, 나 멋진데 스스로? 아, 이렇게 했어요. 바라야, 너 근육돼지 될 거야? 너 근육돼지가 목표였어? 다이어트 목표 아니었냐고. 너 다이어트가 목표였잖아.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어떻게 보면은 좀 기존에 알고 있었던 다이어트 그리고 운동에 대한 생각과 많이 다르실 수 있어요. 저 또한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운동량을 줄여야 된다. 어? 나 운동 막 두세 시간씩 하던 사람인데 운동량 왜 줄여? 약간 이런 사람이었는데 나한테 실험을 해보니까 그게 맞더라. 최저 몸무게를 찍었더라. 우리가 운동에 대해서 스스로 막 다이어트 할 때 운동 이만큼은 해야 됩니다. 근력 운동을 하기 전에 유산소를 하고 아니면 유산소를 먼저 하고 근력 운동을 해야 됩니다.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해야 됩니다. 음식을 먹지 않고 운동을 해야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다이어트 정보들 있잖아요. 많은 정보들 속에서 저도 많이 혼란스러웠어요. 많이 혼란스러웠는데 그 완치비만이라는 책을 제가 읽었어요. 완치비만이라는 책에 내 선택에 의해서 내 인생이 정해지고 그것만이 살 길이다. 예를 들어서 헬짱들, 막 몸짱들 이런 분들이 막 운동 이만큼 하세요, 이렇게 해야 살 빠집니다, 이런 것들 다 보셨잖아요. 다 보셔서 다이어트 성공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솔직히 저는 그런 분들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운동량이 많으면 그 양을 음식 제어를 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특히 제가 그랬고요. 근데 그분들은 진짜 제어력이 좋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같이 제어력이 좀 어려우신 분들, 폭식 자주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운동량 줄이셔야 돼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말 중에 공자가 화이부동이라는 말을 했어요. 남들과 화목하게 지내되 줏대 있게 인생을 살자. 인생은 줏대 있게 살아야 돼요, 여러분. 다이어트 식품, 다이어트 회사, 뭐 헬스장, 트레이너분, 그분들이 제 인생 살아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분들이 제 다이어트 성공시켜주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수단일 뿐이에요. 그 모든 것들은 수단일 뿐이고, 그리고 싸울 필요도 없어요. 제가 만약에 이런 말을 드리면은 어떤 분들은 좀 안 좋게 보실 수도 있어요. 운동량을 줄이라고요? 네가 뭔데? 네가 뭔데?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저는 무조건 줄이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 상황에 맞춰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다이어트 그 과정에서 운동량을 줄이는 게 훨씬 효과적이었다 라는 그냥 경험을 얘기해 드릴 뿐이지, 이거에서 아, 살 빼봐라, 오케이, 나 살 빼봐라 비슷한 거니까 운동량을 줄여야겠어 라고 하시든, 아, 난 운동량 늘려도 난 좋아, 난 이게 좋고 그리고 나 음식 제어도 잘해, 이런 분들은 운동 많이 하시면 돼요. 왜냐면 운동하면 솔직히 건강한 건 맞아요. 건강을 위해 운동을 하는 건 맞아요. 인생은 줏대 있게 살아야 돼요. 줏대 있게 나한테 뭐가 필요한지, 어떤 정보가 나한테 잘 맞을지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비만의 종말이라는 책을 읽었거든요. 거기에 로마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라는 분이 이런 말을 하셨대요. 인생의 참된 목적은 다수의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정신 나간 사람들 사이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아, 누군가를 정신 나갔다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다양한 정보가 있죠. 특히 다이어트를 둘러싼 정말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정보들, 그 사람들 사이에서 운동 많이 하세요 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난 정말 운동을 많이 할 것인가? 나의 목적은 뭐지? 나의 목적이 운동량을 늘려가지고 몸짱이 되는 것인가? 다이어트를 하는 것인가? 그러니까 목표에 따라 다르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 줏대 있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저는 다시는 그걸 운동을 강박적으로 하지 않는다. 그래서 솔직히 운동에 대한 마인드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폭식하면 아, 먹었으니까 운동해야지. 야, 정신 차려. 네가 또 네 입에 뭘 음식을 넣니? 양심이 있니? 그냥 걸어! 그냥 뛰어! 응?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는요, 먹고 싶은 걸 먹고 운동을 즐길 정도. 딱 헬스도 이제 2, 30분 정도밖에 안 한다 했잖아요. 물론 40분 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따라 달라요. 그 마음에 따라. 아, 오늘 하다가 아, 좀 어깨 잘 먹어. 아, 좋은데? 그러면 30분 더 하기도 하고, 아, 또 하다가 좀 지루할 때가 있어요. 헬스 근력 운동도 제가 좋아하는 하지만 그러면 그냥 빠르게 오케이, 오늘은 날이 아니구나 하고 그냥 짐 싸서 오는 거예요. 얼마나 정신적으로 건강한지 모르겠어요. 강박 갖지 마세요. 저라면 강박을 갖지 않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운동과 관련된 댓글을 제가 갖고 왔거든요. 병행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비해 강박적으로 절대 하지 않았고 주 2, 3회 정도? 2, 30분 뭐 요 정도. 러닝에 대한 것도 물어보셨더라고요. 제가 러닝도 사실 작년에 몇 번 해봤어요. 러닝을 몇 번 해봤는데 3km도 하고 5km도 했어요. 아유, 너무 힘들던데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러닝 지금 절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헬스장 유산소를 안 했고요. 지금 유산소를 하고 있는 거는 오직 산책 말고는 유산소 절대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러닝 안 하는 이유가 이게 좀 슬픈 비하인드가 있어요. 제가 가슴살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러닝을 해서 무조건 가슴살이 빠진다 이것도 아니겠죠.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유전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영향이 있겠죠. 그런데 저는 러닝을 할 때 가슴살이 정말 가장 빈약했어요. 살면서. 제가 러닝할 때는 진짜 점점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 1g도 소중한데, 그쵸? 아, 솔직히 소중하잖아요. 저만 소중한 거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걸 느낀 순간부터 러닝은 절대 안 합니다. <laughs> 절대 안 했어요. 절대 네버. 근데 이거는 러닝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렇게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소중해서 안 했다. 그래서 솔직히 그 필라테스 그 전체 과정이 50분 동안 수업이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스트레칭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30분 정도 이렇게 또 근력 운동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5분 정도를 유산소를 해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오늘도 이렇게 하라고 하셨거든요. 저는요 이거 팔 안 하고 이거 잡고 해요. 좀 너무 추운데 아 진짜로. 그래서 필라테스 선생님 보고 웃으세요. 근데 솔직히요 이거 제 가슴 제가 지켜야죠. 그러니까 누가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운동하는 트레이너분, 뭐 예를 들어 러닝 하라고 해라 막 이렇게 말하는 유튜버들, 뭐 인플루언서들, 운동 막 유산소 많이 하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제 가슴 지켜줄까요? 아닙니다. 제 가슴, 제 몸, 제 건강 제가 지켜야 돼요. 여러분 스스로 지켜야 돼요. 아시겠죠? 어떤 걸 하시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운동을 하시길 바래요. 작년에 저한테 운동을 물어본 사람들, 다이어트를 위해서 어떤 운동 해야 될까? 라고 하는 사람들은 헬스가 제일 편하긴 하지, 간편하고 주변에 너무 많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이제는 헬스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헬스 오케이. 근데 애초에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한테 물어보지 않아요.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해야 될까? 막 이런 거 하지 않아요. 왜냐면 운동이 이퀄 인생이니까. 근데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을 해야 될까? 라고 최근에도 저한테 물어봤어요. 아는 언니가. 근데 그 언니한테 제가 정확하게 언니, 그러면은 산책하자. 솔직히 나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 산책만으로도 충분히 살 빠지더라.
지금 내가 최저 몸무게야. 내가 그 증거라고. 모든 선택은 내가 하는 것. 우린 다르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운동 방식이 다르고 내가 좋아하는 운동이 다르고, 만약에 작년에 저처럼 운동 강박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제 경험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제가 최근에 직관적 식사를 도전하고 지금 현재까지 직관적 식사를 하고 있잖아요. 직관적 식사를 하면서 느낀 건 뭐든 강박적으로 하면 그냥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읽은 모든 책의 건강책에서도 그랬고 즐겨야 돼요. 기분 좋게. 다이어트가 스트레스로 안 다가오셨으면 좋겠다고 한 말도 진짜 정신이 피폐해지고 마음이 우울해지고 막 몸 관절 다 나가고 그렇게 해가지고 다이어트 성공하면 그것도 나름 누군가에게는 의미가 있을 수 있겠어요. 하지만 제가 읽었던 책 내용 중에 행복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이 다이어트를 하는 이 과정에서 우울하고 피폐하고 올해 초에 저처럼 그렇게 마음이 상하면서까지 다이어트를 성공해서 의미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는. 그래서 이 과정을 즐기기로 마음먹었고 이 과정을 즐기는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최대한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답글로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라고 거의 매번 달거든요. 그 이유가 예전에는 꼭 행복해야 될까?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행복해야 합니다. 행복엔 최대한 민감하게, 불행엔 최대한 둔감하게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